샬롬, 유월 셋째 주 여호와를 경외하라 는 제목으로 어린이와 함께하는 가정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음을 위한 아이스 브레이크는 당신을 위해 사용하겠습니다 입니다. 다양한 물건을 바구니에 넣습니다. 사회자가 물건을 하나 듭니다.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오른편에 있는 사람을 바라보며 나는 당신을 위해 이렇게 사용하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회자가 다른 물건을 들면 동일하게 계속 진행하면 됩니다. 재밌는 시간 되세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걸 주려고 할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걸 주려고 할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삼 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삼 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큰 비가 내리면 저 하늘에 떠있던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무지개, 하나님이 보여주신 약속의 이 시대, 우리 모두 다 같이 그 약속을 찬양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나의 진실한 마음이 경외함으로 나타나게 하소서. 하나님을 존경하는 나의 모든 말과 행동이 공경함으로 나타나게 하소서. 나의 진심을 담아 하나님을 고백하며 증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셋째 날 하나님께서는 아침에 시내산에 임하셨어요. 천둥이 울리고 번개가 치며 빽빽한 구름이 산 위를 덮었어요. 나팔 소리가 크게 울려 퍼졌어요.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은 두려움에 떨었어요. 모세는 임재하신 하나님을 맞이하기 위해 백성을 데리고 시내산 기슭 정한 경계선 밖에 섰어요. 이스라엘 백성 그곳에서 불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았어요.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해요. 연기가 옹기가마에서 나온 연기같이 뭉클뭉클 치솟아 오르고 있어요. 시내산 전체가 흔들리고 있어요. 나팔 소리는 점점 크게 들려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 올리신 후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려가서 백성에게 경고하여라. 백성들이 나를 보려고 호기심에 연기를 밀고 산 위에 오면 목숨을 잃을 것이다. 그리고 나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도 몸을 성결케 하라고 해라. 모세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산주에 경계를 세워서 산을 거룩하게 하라고 하신 말씀대로 경계를 정했습니다. 백성들은 산에 오르지 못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셔요. 모세야, 내려가라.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다시 한번 제사장들과 백성에게 경계를 넘지 말라고 경고해라. 내가 그들을 죽일까 염려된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의 불 가운데 임하신 것에는 사람이 감당하기 힘든 소리, 천둥과 나팔 소리, 사람이 볼 수 없는 강력한 빛, 번개와 화염, 사람의 마음을 압도하는 강력한 영광, 구름과 연기가 있고 온 땅을 흔드는 지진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모습이 경외예요. 경외는 하나님과 관련해 사용되며 무서움과 공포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가지는 거룩한 두려움, 경건한 공경심을 말해요. 경외는 존경하는 마음으로 삼가 조심함이라는 의미도 들어있어요.
성경의 경외가 처음 나온 장면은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에게 천사가 한 말에 나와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로 가라. 내가 네게 가르쳐준 산에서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리아산으로 올라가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칼을 잡고 죽이려 하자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 급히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말했어요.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고 말씀 앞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삶이 경외의 삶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바로의 명령을 거부한 히브리 산파 이야기도 있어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 지키는 것을 통해 우리가 받는 특별한 은혜가 하나님의 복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 외에도 경외함으로 피난처가 되시고 사망에서 벗어나는 등 수많은 복이 경외와 연결되어 있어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가까이 하시며 그에게 말씀을 들려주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솔로몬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했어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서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의 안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부모님들은 어린이를 안아주시고 어린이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거짓 없이 정결하게 하나님을 믿게 하소서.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바로의 명령을 거절한 히브리 산파처럼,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욥처럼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소서. 언제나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세상 앞에 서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사랑의 나눔 시간입니다. 허그하시며 축복의 말을 나누시기 바랍니다.